5절을 다시 한번 읽습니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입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중에 가장 큰 은혜는 바로 구원의 은혜예요. 우리는 죄로 인하여 죽을 만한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는 죽어야 될 인생들입니다. 죽어야 될 우리 인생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은 것이 은혜 중에 가장 큰 은혜고, 그 은혜 중에 가장 큰 은혜가 구원의 은혜라면은 그 구원의 은혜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으로 주셨느냐 하면은 바울의 신앙을 따라 생각하면 에베소서 2장 8절에 그 구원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라고 했습니다. 선물은 우리가 받을 때 감사할 수밖에 없고, 은혜라는 단어가 헬라어의 카리스인데 이 카리스라는 단어가 해석이 될 때마다 반드시 따르는 해석이 있습니다. 하나는 은혜를 받으면 영적으로 우리 신앙적으로 기쁨이 가득 차게 되는 거죠. 신앙생활과 영적인 신앙생활에 있어서 기쁨을 얻으려면은 바로 은혜를 받아야 되고, 바울은 에베소서 2장 8절에서 이 구원은 선물이기 때문에 선물을 받을 때는 그 신앙이 감사함으로 채워지게 된다는 겁니다. 바로 이런 신앙의 원리를 우리에게 가장 잘 가르쳐 준 사람이, 은혜 중에 가장 큰 은혜는 구원이요, 구원의 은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기 때문에 그 선물을 생각할 때마다 늘 감사하면서 살아가야 된다는 이 신앙을 우리에게 전승해 주는 사람이, 본이 되는 사람이 누구냐면은 사도 바울입니다. 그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세 가지 은혜를 우리에게 증거해 주는데 간단하게 생각해 봅니다. 먼저는 구원의 은혜입니다. 15절에 보면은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오셨다.
여기에 보면은 바울이 구원을 받기 전과 구원을 받은 후에 자신의 모습을 열거하고 있습니다. 그 구원이 이루어지기까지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부활하신 예수님께로부터 바울은 긍휼함을 입은 사람이라는 것을 바울 스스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구원을 받기 전에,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긍휼을 입기 전에 나는 어떤 사람이었는가? 13절을 우리 같이 읽어봅니다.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이게 구원을 받기 전에 바울의 모습이라면은 그 다음 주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14절 읽어봅니다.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원을 받고 나니까 바울은 얼마나 믿음의 사람이 되었는지 그것을 성경은 증거해 주고 있습니다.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던, 아무도 행하지 못했던 이방 선교를 위해서 1차, 2차, 3차 전도여행을 하고 바울이 가진 지식과 학문을 통해서 십수권의 성경을 기록하고 그런 고난 중에서도 복음을 증거하여 초대교회에 얼마나 복음 사역을 아름답게 이루고 교회를 설립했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면서 바울이 바울서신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사랑, 교회를 향하는 그의 사랑, 성도를 향한 그의 사랑이 얼마나 차고 넘쳤는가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똑같은 사도 바울인데 구원을 받기 전과 구원을 받은 후에 그 구원의 매개체가 뭐냐면은 하나님이 사도 바울을 불쌍히 여겨주시더라. 긍휼히 여겨주시더라. 바울을 하나님이 긍휼히 여겨주지 아니했더라면은 바울은 오늘 13절의 말씀처럼 비방자다. 얼마나 하나님을 모독하고 얼마나 예수님을 모독한 사람이 바울입니까? 이단의 개수라까지 하면서 바울이 그렇게 예수를 비방한 사람이고, 로마의 관리자들은, 총독들은 예수님을 향해서 얼마나 신성 모독을 한 자라고 몰아붙입니까?
그렇게 예수님을 비방하고 예수 믿는 사람을 옥에 잡아 가둘 만큼 그는 얼마만큼 폭행자였는가? 가장 믿음 좋았던 스데반을 돌로 쳐 죽일 그 자리에 주동자로 쓸 만큼, 그것도 모자라서 혈기가 등등하게 다메섹에 예수 믿는 성도들을 잡으려고 대제사장의 공문을 가지고 주동자로 가는 그의 모습을 성경은 제한 없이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얼마나 핍박을 당했으면은 예루살렘에서는 도저히 신앙생활을 할 수 없다고 생각한 성도들이 가정과 토지와 모든 것을 버려두고 디아스포라가 되었겠느냐. 초대교회의 박해가 얼마나 심했으면은 우리가 살던 고향과 전토와 모든 재산을 버려두고까지 오직 신앙 하나를 지키기 위해서 그들이 흩어져 버렸을까? 그런 중심에 누가 있었는가? 사도 바울이 있었습니다. 바울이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고 그가 구원을 받기 전의 모습은 얼마만큼 교회를 핍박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고통을 주고 비방하고 모독했는가? 자기 스스로를 생각해 볼 때 만약에 나를 주님이 긍휼히 여겨주셔서 사도로 삼아주지 않고 구원해 주지 않았다면 나는 지금도 15절 하반절의 말씀처럼 내가 죄인 중에 괴수니라. 단순히 죄인이 아니에요. 단순히 조폭이 아니라 그 두목이다. 나는 죄인 중에 가장 죄가 많고 나는 악한 것들 중에 가장 악하고 교회를 핍박하고 잔해한 중에 나는 최고로 용서받지 못할 사람이다. 그것을 바울이 여기에 말씀합니다. 바울이 어떤 사람이에요? 그의 신분도 좋지요. 그는 학문도 많지요. 로마 시민권도 가졌지요. 베냐민 지파지요. 히브리 중에 히브리인이죠. 그런 모든 배경과 신분이 좋은 바울이 자신의 가장 부끄러운 모습을 무엇하러 여기에 고백을 했겠느냐. 나는 세상적으로 모든 자격이 갖추어진지 몰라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구원받기 전에 교회를 향해서는, 기독교인을 향해서는 나는 이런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만 해도 그런데 세 가지를 연달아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다.
그래서 죄인의 개수가 되고 가장 악한 인생을 살고 용서받지 못할 나였는데, 그런 나를 하나님이 긍휼히 여겨서 불쌍히 여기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신 것뿐 아니라 나에게 구원 베푼 것도 감사할 일인데 그 하나님이 내게 사도의 직분까지 주셨다. 그 고백을 여기에서 하고 있습니다. 오늘 바울은 이런 신앙 고백 가운데 구원의 은혜로 힘입고 사도가 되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자신을 돌아볼 때 이것이 은혜인데, 나를 그대로 주면은 죄인의 개수밖에 될 수 없는 나를 이방인의 사도로 세우셔서 누구도 하지 못하였던 선교, 누구도 하지 못했던 복음 증거, 누구도 세우지 못했던 하나님의 교회를 세운 이것이 바로 뭐냐 하면은 은혜라는 거예요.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 구원이라는 것을 매개체로 해서 하나님 나를 긍휼히 여기셔서 구원받지 못한 상태 속에 두었다면은 교회 역사에 있어서 가장 잔인하고 가장 못된 짓을 한 사람 중에 하나는 바울이 되었을 건데, 긍휼이라는 이 단어를 통해서 하나님께 불쌍히 여김을 받고 그리스도 안에서 긍휼히 여김을 받은 나를 사도로 세우심으로 하여금 나에게 이런 아름다운 신앙의 열매가 있었다, 삶이 있었다. 그것을 생각할 때 바울은 구원으로 인하여 기뻐할 수밖에 없고 선물로 주신 구원을 항상 감사할 수밖에 없었다는 고백을 여기에서 하고 있습니다. 2021년을 살아가며 은혜 받기를 원하는 우리들에게 바울의 신앙으로 돌아가서 내게 구원 주신 하나님, 선물로 받은 구원의 은혜를 늘 감사하면서 구원받은 나에게 있어서 우리는 주님과 교회를 위해서 어떤 신앙의 삶을 살아가야 될 것인가 자신을 성찰하면서 한 해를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12절을 같이 읽어봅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바울이 두 번째로 하나님께 받은 은혜의 감사는 바로 자신에게 직분을 주신 것에 대한 감사입니다. 영어 성경에 보면은 이 직분이 서비스라고 나와 있습니다. 직분이 뭐냐면은 서비스예요. 그 서비스를 우리에게 더 바르게 전한다면은 잘 섬긴다는 뜻이고 잘 봉사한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 직분은 명예직도 아니고 그 직은 바로 하나님 앞에, 교회 앞에 어떻게 봉사하느냐, 어떻게 섬기느냐, 그게 직분자의 고백이고, 하나님의 교회에서 주를 위해서 당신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그 직분에 따라서 섬기는 것은 무엇이고 그 직분에 따라서 봉사하는 것은 무엇이냐, 그것에 대해서 대답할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교회의 직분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직분을 받은 우리가 어떤 신앙의 자세로 봉사하고 어떤 신앙의 자세로 섬겨야 될 것인가, 그것을 네 가지로 정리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바로 12절의 말씀, 긍휼을 입은 것입니다. 이 긍휼을 입었다는 것은 자격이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나를 그 자리에 그 직분을 하나님 맡겨 주셨다는 겁니다. 만약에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에 그가 비방자로 있었고 박해자로 있었고 폭행자로 있었다면 누가 주님이 그를 사도로 삼았겠습니까? 교회를 비방하고 교회를 박해하고 스데반처럼 돌로 쳐 죽이는 그런 사도 바울을 주님이 구원해 주지 않았다면 어떻게 그를 이방 선교사로 세웠겠습니까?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긍휼히 여김을 받았다는 것은 내가 구원받기 전 같으면은 도저히 나는 주의를 할 수 있는 사도의 자격도 없고 신학자의 자격도 없고 나는 목회자의 자격도 없습니다. 그런데 구원을 통해서 이 긍휼함을 받은 것으로 하여금 하나님이 그런 나를 사도로 삼아 주셨고, 그런 나를 선교사로 삼아 주셨고, 그런 나를 복음 증거자로 삼아 주셨고, 그 고백을 사도 바울이 여기에 담고 있습니다. 바로 직분, 주님과 교회를 위하여 섬기고 봉사하는 서비스의 자리에서 우리가 가져야 될 가장 가장 귀한 신앙의 자세는 바로 주님의 긍휼을 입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긍휼을 나도 입어야 자격 없는 나에게 하나님이 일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사명을 맡겨주셨다. 그게 사도 바울의 신앙 고백이죠. 다짐이죠. 두 번째는 주님의 은혜가 풍성하도록 해주셨다고 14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은혜가 아니었다면 바울이 그렇게 자기 자신을 희생하면서까지 충성하면서까지 주의를 할 수 있는 사도가 되었겠는가?
은혜는 우리에게 주어졌다가 은혜를 잃어버릴 때도 있습니다. 사랑을 받을 때도 있지만 우리는 사랑을 잃어버릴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도 때로는 굴곡이 있을 수가 있고 어떤 사람은 아스피린 신앙이라고도 말합니다. 좋을 때는 올라가고 좋지 못할 때는 내려가는데 그 올라가고 내려가는 굴곡이 너무 심하다는 거죠. 은혜를 받으면 다 얻은 것처럼 그렇게 하다가 은혜를 잃어버리면 가장 악한 모습으로 떨어지고 비방하고 불평하는 우리들의 모습을 많이 보게 되는데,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로부터 은혜를 입고 구원을 받고 사도가 되고 긍휼을 입은 이후로부터 어떤 핍박을 당해도 어떤 어려움을 당해도 어떤 고난을 당해도 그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에 대한 믿음, 하나님에 대한 사랑은 조금도 떨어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1차 전도 여행을 통해서 사도 바울은 돌에 맞아 죽을 뻔도 했고 쓰레기 더미에 던짐도 받았고 죽은 줄 알았는데 깨어났습니다. 그런 고난을 받고 나면은 아이고 나는 이제 도저히 전도 더 못하겠다. 난 선교 사역을 이제 더 못하겠다. 그렇게 손사래를 칠 겁니다. 그 젊은 마가라는 사람이 1차 전도에 그가 호기심을 가졌는지 열심을 가졌는지 같이 동행했는데 이런 상태 속에서 이런 환경에서 나는 도저히 선교를 더 이상 못하겠다고 중간에 돌아가 버립니다. 그렇게 마가가 실패한 전도, 마가가 실패한 선교, 그 마가가 나중에는 마가복음도 기록하지요. 그 마가가 나중에는 얼마나 유익한 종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마가가 실패하고 중도하차해버린 그 선교, 그 어려움을 당했는데도 불구하고 1차 선교를 끝내자마자 이내 또다시 2차 선교를 출발하는 바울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안디옥 교회 선교를 통해서 1차 선교를 마치고 돌아오자마자 다시금 예루살렘 파송을 받고 그가 2차 선교를 출발하죠. 성령이 이끌려서 마게도냐로 건너갑니다. 하나님이 오라고 해서 그들을 돕기 위해서 갔는데 가자마자 빌립보에서 이 바울이 받은 것은 환영과 칭찬이 아니라 바로 두들겨 맞고 옥에 갇히게 되고 그런 고난의 연속입니다. 여기에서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도우심이 바울과 함께하지 못했다면 1차 선교로서 끝났을 거예요. 그런 핍박과 어려움 중에 또다시 교회를 개척하려고 그렇게 애쓰지 않았을 거예요. 빌립보에서 그렇게 옥에 갇히고 얻어맞고 고통을 당했다면 거기서 포기했을 겁니다. 데살로니가로 갔습니다. 거기에도 얼마나 유대인들이 와서 방해를 하는지 한밤중에 도망을 가야 될 만큼 어려움을 당합니다.
그러면서도 바울은 그 선교에 지치지 않았어요. 그의 믿음이 그것 때문에 약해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교회를 사랑하는 그 마음이 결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참된 신앙의 직분자는 어떤 환경과 어려움에도 믿음이 흔들리지 말아야 되고, 그리스도를 향한 사랑, 교회를 향한 사랑은 결코 약해지지 않아야 참된 직분자가 될 수 있다 하는 것을 두 번째 가르칩니다. 세 번째 직분자의 자세는 바로 15절입니다. 15절 다시 읽습니다. 미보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계수니라. 바울은 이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결코 교만할 수 없었다는 것을 증거합니다. 내가 긍휼함을 입고 내가 구원을 받고 내가 하나님이 직분을 주지 못했다면 나는 죄인 중에 계수일 수밖에 없는데, 그런 나를 사도로 삼아주시고 사도의 직분을 주셨기 때문에 이 말씀을 생각하고 자기가 구원받기 전에 행한 일들을 돌아볼 때마다 주님 앞에 겸손해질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코람데오로는 하나님의 어떤 영역 앞에 내가 서 있을 때, 신약에서는 in Christ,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어떤 존재하는 것을 생각해 볼 때, 오늘 사도 바울은 바로 나는 가장 하나님께로부터 악한 일을 하고 교회를 잔해하고 핍박하고 가장 큰 심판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는 나였는데, 나는 죄인 중에 계수였는데 그런 나를 직분을 통해서 사도로 삼아 주시기 때문에 나는 이렇게 변화되었습니다. 달라졌습니다. 이런 사도 바울의 고백이 여기에 담겨져 있고요. 네 번째는 뭐냐면은 바로 오늘 본문 16절이에요. 같이 읽어봅니다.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 믿고 성도들의 본이 아니라 가장 좋은 신앙으로 알고 우리에게 궁극적인 목적은 바로 영생입니다. 영원히 죽지 않는 삶이고 영원히 죽지 않는 신앙이에요. 그런 신앙에 있어서 무엇이 되게 하려고요? 본이 되게 하셨다. 신앙에 있어서, 회개에 있어서, 용서에 있어서, 그런 복음 전도자에 있어서, 선교사에 있어서, 모든 하나님의 일의 사역에 있어서, 교회의 중심 활동에 있어서 가장 모델이 되는 사람이 누구냐? 가장 본이 되는 사람이 누구냐? 사도 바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왜 사울을 통해서 직분을 맡겼느냐? 왜 사도를 맡겼느냐? 사도 바울만큼 사도의 본이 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사도 바울만큼 복음 전도자로서 본이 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사도 바울만큼 교회의 지도자로 본이 되는 사람이 어디 있고, 사도 바울만큼 한 사람이 십수권의 성경을 기록한 사람이 어디 있느냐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여기서 말하기를 하나님이 나 같은 죄인 중에 괴수 같은 나를 택하셔서 사도로 삼아주시고 직분을 맡겨주셨는데 왜 내게 그런 직분을 주셨는가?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내게 직분을 맡기셨다. 대단한 말씀이잖아요. 우리는 한 교회 안에서 본이 되는 것도 어려운데 지도자로서 본이 되고 존경을 받고 칭송을 받는 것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위정자들이 전부 백성으로부터 욕을 먹고 지도자들이 손가락질을 받는 그런 자리인데, 여기 이 땅에 사는 사람뿐 아니라 그리고 어떤 대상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구원받고 영생을 얻은 모든 사람들에게 신앙적으로 그리고 영적으로 그리고 육신적으로 인격적으로 본보기가 된다. 모델이 된다. 그러기 위해서 당신을 직분자로 세웠다. 주님의 뜻이 바로 여기에 담겨져 있다. 직분자의 네 가지 사도 바울의 자세를 보면은 긍휼을 입었는 것, 자격 없지만은 자격을 하나님 주신 것, 주의 일과 교회를 하는데 믿음과 사랑이 결코 식어지거나 떨어지지 않도록 풍성하게 주신 것, 겸손하게 주신 것, 영생을 얻는 자에게 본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내게 직분을 주셨다. 이 네 가지 직분을 생각하면서 저는 목사입니다마는 장로님, 권사님, 우리 교회 직분자들이 이런 사명감을 가지고 2021년을 일한다면은 얼마만큼 교회가 달라지고 더 좋은 교회가 될 수 있을까요? 마지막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능력을 주신 겁니다. 12절의 말씀 보면은 나를 능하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감사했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고백하죠. 빌립보서 4장 13절에 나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나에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바울의 모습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 잘할 줄 알고 맡겼는데 그 결과는 좋지 못합니다. 이 일을 옳게 하겠나, 신앙생활 제대로 하겠나 하고 조금 걱정하면서 맡겼는데 그 직분을 맡고 난 뒤에 놀랄 만큼 성실하고 충성스럽게 일을 합니다.
우리 주님도 얼마나 자제를 했을까요? 스데반을 돌로 쳐 죽이는데 가장 주동자로 앞장서서 그 일을 했던 청년 사울입니다. 그것도 부족해서 대제사장의 공문을 가지고 다메섹에 있는 사람들 잡아서 대제사장에 넘기고 옥에 가두려고 혈기 등등해서 걸어가는 사울입니다. 야, 저런 사울을 변화시켜서 사도로 시켜놓으면 일을 잘할 수 있을까? 내가 믿을 수 있을까? 더 이상 교회를 핍박하고 성도들을 옥에 가두고 그런 스데반을 죽이는 그런 일들을 하지 않을까? 우리 인간 같으면 10번도 더 생각했을 거예요. 고민도 했을 겁니다. 저런 인간을 사도로 세워도 되겠는가? 저런 인간을 그래도 믿고 세울까? 우리 주님도 그렇게 생각했을지 모르는데 그 사울을 사도로 세워놓고 나니까 염려 걱정은 필요 없게 된 거죠. 얼마나 잘하는지, 누구도 할 수 없을 만큼 잘해가는지, 그것을 오늘 바울은 고백합니다. 나는 능력이 없는데 하나님에게 능력 주셨고, 나는 할 수 없는데 하나님이 할 수 있도록 해주셨고, 나를 능하게 하신 우리 주님께 감사하다. 그래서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주신 힘으로 하였다. 그래서 바울 사역을 가리켜서 다른 뜻으로는 은사 사역이라고 합니다. 똑같은 사람인데 하나님이 바울을 택하시고 베드로를 택하셨는데 그들에게 특별히 하나님이 일할 수 있도록 능력을 주셔서 나 같은 죄인의 예수가, 나같이 비방자 폭행자가 그리스도 안에서 붙들림을 당하고 주의 일을 할 수 있는 사역의 자리에 세워주신 것은 하나님 내게 그 능력을 주셨고, 나는 주님이 맡겨주신 쓰임받는 도구다, 일꾼이었다. 그래서 일은 하나님이 하시고 그 일의 자리에 나 같은 종을 보내주셨다. 그 신앙이 바로 은사 사역이라고 합니다. 하나님 내게 능력 주시고 은사를 주셔서 내가 부족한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일을 잘할 수 있었다고 고백하는 것. 영광은 하나님께 돌리고 나 같은 종을 써주신 주님께 감사하고, 이게 바로 은사 사역의 대표적인 모습이에요. 2021년 한 해 동안 우리가 주일과 교회를 하는데 하나님이 내게 은사를 주셔서 그 일을 잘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나를 일꾼으로 나를 도구로 사용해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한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은혜를 받은 바울은 감사하면서 자신의 사명을 완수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오직 주님 앞에 자신을 바쳐서 헌신했습니다. 자기 영적인 것, 육신적인 것, 물질적인 것 다 바쳐서 그는 아낌없이 주를 위해서 일하였고 누구도 따라올 수 없을 만큼 충성스러운 일꾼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감사하면서 헌신하고 감사하면서 충성하고 그런 한 해에 쓰임받는 우리의 사명을 통해서 성서중앙교회가 복될 수 있기를 바라고, 모든 성도들의 신앙에 다시금 새 힘이 주님 안에서 주어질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고 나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